5학년 여자아이입니다. 수학 정서가 망쳐서인지 문장제 문제는 읽기조차 싫어요. 아이가 국어나 사회, 영어는 문제없이 잘하고 있고 영어는 토플 점수도 곧잘 나오는데 성실한 아이인데 수학은 좀처럼 하기 싫어하고 연산 문제조차 접근시키기가 어려워요. 수학 정서가 좋지 않은 고학년은 어떻게 접근시켜야 할까요? 초등학교 5학년인데 벌써 이런 상태가 됐나요? 이런 상태가 됐으면 어렸을 때 너무 많이 시켰나? 추천드리는 거는 뭐냐면 시간제로 한번 시켜보세요. 시간제. 수학을 하기 싫어하고 무기력한 아이들이 있잖아요. 무기력하고 하기 싫어하고 그런 아이들이 안 하려는 이유 중에 하나는 또 어려워서 안 하는 것들이 있고 어려우니까 하기 또 싫어하고 그런 게 있거든요. 저는 이제 그런 아이들, 학생들 같은 경우는 시간제로 그냥 시킵니다. 학원 수업이 2시간이면 좀 일찍 와서 3시간이나 4시간 정도 하고 그것만 하고 집에 가는 거, 숙제 안 내주고. 그 정도는 아이들이 상대적으로 좀 부담이 적기 때문에 그 정도 이렇게 해나가거든요. 그렇게 해나가다가 점점 좋아지는 아이가 있고 영원히 그대로인 아이가 있습니다. 시켜보면 어떤 아이들 같은 경우는 막 답도 베끼고 하기도 싫어하고 숙제 내주면 안 해오고, 그래서 이제 그런 형태로 시켜나가다 보면 학년이 올라가면서 처리되면서 전체적으로 열심히 하는 상태가 돼서 그 상태가 극복이 되는 아이들도 있고 안 되는 아이들도 있거든요. 일단은 시간을 딱 정해서 그 시간만 하는 걸로 하고, 두 번째는 개념서만 시켜요. 개념서. 이런 상태일 때는 좀 어려운 거 시키지 말고 개념서만 시켜서 본인 생각하기에 좀 쉽다라는 것들만 시킨 다음에 진도를 그냥 나가세요. 그렇게 해서 뭐 아이가 개념 3권 시켜서 좀 부족하면 2권 정도만 시켜서 얘가 좀 의욕이 있기 전까지는 그렇게 해서 한번 진도만 좀 빼보세요. 연산도 안 하려고 하면 연산은 해야 되는데 개념서하고 <laughs> 연산하고 개념서 그 정도까지만 해서 쉬운 거 위주로 해서 일단은 시간제로 진도를 좀 빼보고 어느 정도 시간이 1, 2년 정도 지나서 중학교 정도 지나서 열심히 하려고 하면 그때 이제 좀 더 어려운 것들 하나씩 시켜보는 형태로 그렇게 한번 해보십시오. 아주 심각한 아이들 같은 경우는 물론 이제 아주 심각한 아이들은 대부분 수학을 엄청 많이 부모님이 시킨 경우가 있거든요. 경시 수준까지 시키는 경우 있잖아요. 경시 수준. 아이가 이제 잘하니까 경시 수준까지 시키죠. 그러니까 못하는데 경시 수준까지 시키는 아이들은 오히려 부작용이 심하지 않은데, 얘가 잘하는데 경시 수준까지 시키는 아이들은 본인이 할 수 있는데 하다 보면 너무 지치거든요. 압박감도 있고 계속 어려운 거라니까 이제 아이들이 지칩니다. 공부를 놓는 경우 좀 있어요. 뭐 정신과 치료 받는 경우도 있고 아예 공부를 좀 놓는 경우도 있고 주변에서 좀 많이 봤습니다. 좀 잘하는 아이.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제 뭐 황소 탑반 정도 학습량으로 어려운 것들을 많이 하는 아이들, 잘하는 아이들 중에서 갑자기 공부하기 싫어하고 아예 안 하거나 정신과 치료 수준까지 받는 경우도 있고, 그 정도 수준까지 아닌데 그냥 하는 애들은 본인이 그냥 못 따라가니까 공부하기 싫어서 그냥 안 하는 정도로 되는 거고, 크게 문제되진 않고 그냥 안 할 뿐이고, 잘하는데 너무 빡세게 시켜가지고 폭발하는 아이들은 아예 공부를 놓는 상태에 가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